에어부산 항공기 화재 원인으로 추정되는 보조 배터리는 항공기 탑승 시 발열 등 이상 징후를 바로 알아차릴 수 있게 몸에 지니도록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권고 수준에 그치다 보니 잘 지켜지지 않고 있는 데다 이번 사고를 계기로 규정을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아르내 기자입니다.
불이 난 에어부산 항공기는 객실 수화물 선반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보조 배터리 등이 화재 원인으로 지목되는 상황. 이번 화재로 항공기 이용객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제가 실수를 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의 실수로 인해서 그런 큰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조금 무섭긴 해요.
리튬을 사용한 보조 배터리는 충격을 받으면 폭발할 수 있는 만큼 항공사들도 기내 수화물 선반이 아닌 직접 들고 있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눈여겨보는 이용객은 많지 않습니다.
안내받는 건 없고 기존에 알고 있는 내용은 그냥 들고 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교육을 좀 강화를 하든지 홍보를 갖다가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곳은 수화물 접수 창구인데요. 이 같은 보조 배터리는 붙이는 짐으로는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비행기에 탔을 때는 어떻게 소지해야 되는지 안내하진 않습니다. 전자 안내판 한 곳에서 보조 배터리 기내 휴대 기준을 안내하지만 글씨가 작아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일부 항공사들은 항공권 예매, 기내 수화물 검사, 이륙 전 등 모두 세 번에 걸쳐 진행하던 안내를 보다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안내 고지 등 기준을 강화하려면 정부 차원의 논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안내는 하는데 승객이 뭐 없다고 그러든지 그러면 우리가 확인할 방법은 없는 거죠. 강화된다 그러면 국토부의 규정을 바꿔야 되는 거죠.
국토교통부는 화재 원인 등 사고 조사 결과에 따라 안전기준 강화 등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